요런 거는 이제 우리가 4로 나누었을 때 그냥 한꺼번에, 그러니까 4로 나눈다는 게 한꺼번에 4로 나누는 거잖아. 이렇게 4로 나누는 거거든, 사실. 근데 이거를 뭐 위에 걸 변형해서 나누는 것도 보여줄 수도 있지만은 그냥 우리 편안하게 나눠, 이렇게. 이런 식으로 세 번 계산하면 되잖아. 세 번 계산해서 또 이렇게 3의 101승. 그래서 여기서 나머지랑 여기서 나머지랑 여기서 나머지를 각각 더해주면 돼. 근데 여기서 좀 유의해야 될 거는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다른 숫자를 한번 예를 들게. 3분의 31 같은 거 한번 예를 들어볼게. 그러니까 당연히 이건 몫이 10이고 나머지가 1인 건 알잖아. 근데 내가 막 맘대로 나눠볼게. 얘를 3분의 8 더하기 3분의 17 더하기 뭐 3분의 그러면 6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우리 몫과 나머지를 한번 써보자. 위에 거는 이제 몫이 2고 나머지가 2야. 몫이 5고 나머지가 2야. 몫이 2고 나머지는 0 이렇게 되잖아. 그러면 지금 몫끼리 더하면 일단 9고 나머지끼리 더하면은 4란 말이야. 그치? 근데 3으로 나눴는데 나머지가 4네. 한 번 더 나눠도 되지. 요 녀석은 다시 한번 몫이 1이고 나머지가 1인 걸로 가지. 그래서 결과적으로 몫은 10이고 나머지는 1이다 라고 써주면 뭐 정확히 일치하지, 이거 쓴 거랑, 그치? 그래서 요 입장으로 한번 풀어볼게. 요런 그 입장에서 얘를 풀어보면, 자, 봐보자. 3의 99승을 4로 나누게 되면 아마 이걸 뭐 x의 99승을 x 플러스 1로 나눈다. 이걸로 좀 나눈다, 그치? X 플러스 1로 나눈다. 그럼 몫이 q1x가 있고 나머지도 r1이 있다라고 할 거야. 두 번 더 있으니까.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1 넣어주면 나머지가 이제 마이너스 1이지, 그치? 나머지 마이너스 1. 근데 우리가 165번을 통해서 4로 나누었는데 나머지가 하나 모자르지. 4에서 하나 모자른 거지. 그러니까 아, 얘는 우리가 나머지를 3으로 볼 수도 있는 거야. 그치? 그러니까 두 개 혼용해서 써, 사실 우리가. 근데 답은 3이라고 써야 돼, 그치? 그 다음에 3의 백승도 바로 쓸게, 내가. 그냥 x의 백승을 x 더하기 1로 나누면 q2x의 r2 남는 거니까 요거는 마이너스 1 넣어주면 나머지가 1이네. 양수니까 그냥 뭐 나머지 1 이렇게 써놓게, 내가 이렇게 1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x의 101승을 또다시 x 더하기 1로 나눠서 q3x 더하기 r3다. 이렇게 우리가 봐주시면 나머지 마이너스 1인 것도 보이지, 그치? 그래서 나머지가 뭐 이렇게 쓰든 이렇게 쓰든 상관은 없어. 그러니까 이렇게 쓰면 결과적으로 나머지 합이 마이너스 1이잖아. 마이너스 1인 거니까 답은 3으로 써줄 거 아니야. 혹은 이렇게 썼다면 나머지가 7이잖아. 7은 4로 한번 더 나눌 수가 있지. 그래도 나머지가 몇 나와? 3 나오지. 그래서 정답은 이제 3. 이렇게 써주면 되고.